빨간색 빨간색 짝짝, 초록색 초록색 짝짝, 노란색 노란색 짝짝, 빨간색 짝, 초록색 짝, 노란색 짝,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짝짝.
자, 오늘은 교육적인 걸 한번 해볼게요. 뭐냐면 신호등 있죠, 신호등. 신호등인데 어떤 색깔이 있어요? 빨간색, 또 회색. 아니, 회색은 어느 나라 색깔이야? 난 노란색, 회색은 처음 봤는데. 파란색? 우리나라는 공식적으로 파란색은 없어요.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노란색 또 뭐 하나 또 있잖아요. 색깔, 색깔. 초록색. 파란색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초록색이요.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자, 요 이 세 가지 있죠. 세 가지 색깔인데, 자, 어머니, 빨간색은 어떤 색깔입니까? 스톱! 멈춰! 그죠? 그 다음에 어머니, 초록색. 초록색은 앞으로 go. 그렇죠. 앞으로 가자잖아요. 자, 그럼 노란색은 뭘까요? 잠시 멈춰. 어머니, 잠깐. 잠깐이라는 거, 잠깐. 어머니들 왜 그러냐면 급하다 보면은 요즘 어머니들 왕년에는 어떻습니까? 신호등 있으면 그냥 이렇게 걸어가도 시간이 맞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시간이 띵띵 바뀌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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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못 건너가잖아요. 그죠? 왕년에는 안 그랬는데, 그죠? 요즘 그래서 뭐냐면 숫자 바뀌면 조바심이 나가지고 막 다다다 넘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는 분들 많아요. 자, 이게 왕년과 지금은 다르지만 그래도 순간 뭐예요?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이 뭔지는 알아야지요. 그죠? 그래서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빨간색은 어떻게 해요? 자, 멈춰! 멈춰! 이렇게 해요. 빨간색! 이걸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자, 그 다음에 초록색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게 초록색이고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은 어떻게 하냐면 노란색. 자, 이거 기다려, 이거 요저 끼면서 노란색 요렇게 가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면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동작과 함께 박수치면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 빨간색, 짝짝, 녹색, 녹색, 짝짝, 노란색, 노란색, 짝짝. 요렇게 하면서 머릿속에 외우자고요. 그러면 동작과 함께 하니까 어떻게 머릿속에 외워지겠죠? 자, 빨간색은 뭐라고요? 멈춰! 그 다음에 초록색은 앞으로 가! 그렇죠. 자, 노란색은 잠시 멈춰. 좋습니다. 자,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자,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빨간색 자, 초록색 자, 노란색 자, 이렇게.
자, 해볼까요? 시작! 빨간색 자, 초록색 자, 노란색 자. 어우, 입에서 붙어야 됩니다. 어머니 왜 계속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주지하려고요. 생각하게끔 만들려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안 하시는 분들은 가다가 빨간색 노란색 하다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 왕년에는 안 그랬지. 지금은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어머니, 이게 웃을 일이 아니고 그래도 돼요. 빨간색인데 그냥 해서 무심코 가는 분도 계셔요. 그죠? 자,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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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빨간색, 빨간색, 짝, 짝, 초록색, 초록색, 짝, 짝, 노란색, 노란색, 짝, 짝, 빨간색, 짝, 초록색, 짝, 노란색, 짝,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짝, 짝. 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어머니, 아버님들이 동작을 하는데 소리는 안 냅니다. 소리 안 낼 테니까 소리가 함께 해보세요. 자, 해볼게요. 자, 시작! 이거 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자, 빨간색은 멈춰! 갑니다. 빨간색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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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이 노란색이야? <laughs> 아이, 아이, 아이. 이게 어떻게 노란색이에요? 이게 초록색이잖아. 어머니 몰랐어? <laughs> 알았는데 입에서는 노란색이 나오죠? 봐요. 이게 주지 않아 생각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자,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자, 볼게요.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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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자, 이제 어머니들 주지 다시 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요렇게 하면 뭐예요? 빨간색. 이렇게 하면 뭐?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하면 노란색. 자, 뒤섞을 거예요. 제가 한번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어머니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동작은 따라 안 하셔도 됩니다. 동작 따라 안 하시는데 소리만 내시는 거야. 박수는 같이 치는데 자 하면서 제가 이렇게 하면 빨간색 빨간색 이렇게만 하면 돼. 알았죠? 더 쉽죠? 갑니다. 해볼게요. 시작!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게 빨간색이야. 아이고야. 다시 시작!
그렇죠. <laughs> 어머니 뭐가 나올지 모른다 그랬잖아요. 뭐가 나올지 몰라요. 잘 보셔야 돼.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지켜보고 늦게 하셔도 됩니다. 어머니 예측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갑니다. 시작! 이제 대답도 안 하네. <laughs> 대답도 안 해. 생각하고 하라니까, 아니, 보고 나서 생각하라니까 대답을 이제 아예 안 해? 아유, 어떡해. 생각. 자, 갈게요. 시작! 자, 자, 오, 자, 자. 뭔 또 파란색이야, 왜? 이게 왜 파란색이야, 어머니? 초록색이잖아요. 자, 갑니다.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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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